테롤리 3번이야 굳 컨택이라 그랬나요? 오 넘어왔다 나이쇼! 오. 야, 씨, 시비컵을 어디 상남은건지 이 싸가지

자, 3루까지 갈수 있나요? 2초 말이면요 아, 늦었네요. 어, 저 우익수 수비가 왜 이렇게 좋아? 자, 간만에 2루타. n e x 2 on the way. In the air out 아, 진짜. 이걸 계속 붙이네. 큰일 났다. 이거 그런 놈이다. 어, 안 돼. <laughs> <home>. 야, 이씨. <laughs> 아.